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뽀랑이TV입니다. 제가 오늘은 요즘 유행하는 괴물 있잖아요. 그걸 한번 소개시켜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일단 상어고요. 발이 세 개, 발이 있네요. 발이 세 개고 트라, 이름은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라고 하는데 이게 그런가? 어, 나이키 운동화를 신고 해변 위에 나와 있는 다리가 세 개인 상어 캐릭터이다. 뭐, 뭐였지? 일단 모시기에서 가장 유명하다. 시초적인 캐릭터여서 그런지 유리, 유일하게도 설명 음원과 아무런 사진 연관이 없다. 봄바디로 크로코딜로와 라이벌 관계로 표현되며 유명한 만큼 강자로 추정된다. 하지만 걷는 것 이외에는 거의 하는 것이 없어서 최약체로 묘사되곤 한다. 어, 설마? 아들들인 트랄, 어? 트랄랄레로 트랄, 아, 뭔, 뭔 소리인지 모르겠고, 과 같이 포트나이트를 즐기는 것이 취미라고 한다. 능력이 파도 조종, 빠른 달리기 속도, 빠른 달리기 속도, 슈퍼점프, 강한 저작력. 모티브가 상어 스키너지고, 아이 진짜 이거 없애야 되겠다. 오케이. 두 번째, 붐바르디로 크로코딜로. 아, 얘 말한 거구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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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여기 여기 말한 거구나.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능력이 폭격이랑 비행기고, 모티브가 폭격기 악어. 폭격기와 합, 악어를 합성한 캐릭터이다. 어디에서 어디에 다음 트랄, 아, 트랄랄레로 트랄랄라였어요 이게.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다음으로 유명한 캐릭터. 알라를 믿지 않기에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에서 어린이를 폭격한다고 한다. 와, 나빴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와 라이벌 관계로 표현된다. 상공에서 폭탄을 떨어뜨리는 식으로 공격하여 가장 강한 모습으로 구현, 묘사된다. 하지만 퉁퉁퉁 사후르에게 지는 모습을 많이 보이는 것으로 보아 근접전은 약한 듯하다. 모종의 이유로 국내에선 붐바르디로가 아닌 붐바르디오로 하는 경우가 작다. 음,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네요. 오! 퉁퉁퉁 사후르 나왔다. 이거 되게 유명하죠, 이거? 퉁퉁퉁퉁 사후르. 어, 뭐야, 이거. 편지. 아, 이거 아무, 아무것도 아니구나. 아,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여기, 여기죠, 여기. 저라 퉁퉁퉁퉁 퉁사우르. 제가 읽어볼게요, 이름을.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어, 이름 겁나 길죠. 요거를 줄여서 퉁퉁퉁 사후르라는데요. 약칭이. 능력이 거인화, 야구방망이 스윙, 야구방망이, 통나무 이렇게 있다는데, 어, 이쪽도 인기가 많은 캐릭터에 속한다. 이 밈으로 vs 놀이를 하는 영상에서 최강으로 묘사되는 경우가 많다. 싸우는 영상을 보면 나무 갑옷을 장착한 거인으로 변신하는 능력을 가진 것으로 묘사된다. 다만 거인화를 하기 전부터 체술로 적을 압도하기도 하고 거인화 상태에서 적에게 공격할 틈도 안 주기에 방어력은 부각되지 않는 편이다. 이름을 세 번 부를 동안 대답하지 않으면 그 사람의 집으로 찾아간다고 하며 매우 무서운 캐릭터로 묘사된다. 음, 이건 좀 기니까 여기까지 할게요. 오, 나왔다. 리리리라릴라. 오, 리리리라릴라. 이게 시간정지? 밝기. 여러분, 저 리릴리라릴라가 제일 센 거, 셀 거 같은데요. 왜냐면은 뭐든지 다 시간 정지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겼고요. 샌들을 신고 몸이 선인장인 코끼리 캐릭터. 가지고 있는 시계를 이용해 전투에서 시간을 멈추게 할 수 있는 것으로 묘사되는 경우가 많다. 주로 싸우는 기피하는 모습, 아, 모습으로 표현되나 코끼리 특유의 체격과 긴 코를 이용한 기술적 싸움에서는 강자의 면모를 보여준다. 어, 왜 징그러! 이름이 보네카 암발라무. 능력, 지금 타이어에 다리랑 개구리가 섞여있는 모습이죠. 능력이 높은 점프 능력, 강한 발차기. 너무 말랐는데 좀? <laughs> 긴 혀, 혀가 없는데요. 원래는 인도네시아에서 유행하기 시작한 라부부 인형의 뭔 소리야 이거? 에, 에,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건너뛸게요. 얼굴이 합성된 캐릭터였는데 사운드만 따서 머리는 개구리, 몸통은 타이어, 다리는 사람 다리인 캐릭터로 바뀌었다. 가족들과 여행을 가다, 가다가 기름을 넣었는데 갑자기 땅에서 석유가 쏟아져 머리는 개구리, 몸통은 타이어, 다리는 사람의 것으로 바뀌었다는 스토리가 있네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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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름이 부르르 부르르 파타핌. 무슨 이거 지금 쉐어에서 봤거든요. 이거 부르르 부르르 파타핌. 제가 이거 발음을 좀 굴려야 되래요. 능력이 숲 조종.
흙 조정 능력, 함정 설치, 상대를 나무로 바꾸는 능력. 브르르 파타핌이 릴리 라릴라보다 셀 것 같은데. 하지만 릴리 라릴라가 그거 시간 정지하면 얘 아무것도 못하죠. 코즈모 원숭이랑 나무랑 발이 섞였네요. 나무 팔다리에 코즈부 원숭이의 머리가 달린 캐릭터. 숲을 지키며 숲을 침입한 사람들을 나무의 뿌리를 이용해 직접 공격하거나 함정을 만들어 공격한다. 본명은 파타핌으로 앞에 브르르브르르는 어느 날 준 황금빛 모자에 있던 파란 개구리 슬림이 내던 소리이다. 모자 속에 들어있던 슬림이 아무리 안간힘을 써도 빠지지 않자 마법사의 조언을 들은 파타핌이 풍선을 불어 슬림을 멀리 날려버렸다는 동화 같은 설정을 지녔으며 그 덕인지 기괴한 설명이나 욕설로 가득한 다른 분들에게 그나마 쉽고 이해가 건전하다. 음. 오, 뭐야. 침판, 침판, 쥐니 바나니니. 와, 와, 와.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민첩하다고. 이게? 바나나 벗기. 이, 그 바나나 벗기가 능력인가? 모티브가 침팬지랑 바나나 섞였고요. 바나나 안에 초록색 침팬지가 들어가 있는 캐릭터. 캐릭터의 이름을 맞추라고 하는 퀴즈 영상에서 나올 때 대부분 침팬지니와 같은 사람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라고 나온다. 바나나를 벗으면 강력한 근육질 원숭이가 들어있다네요. 어, 이거 뭐야? 본본비니 구지니? 왠지 셀 것 같아 보이네요. 미군 전투기인데 이거? 능력 폭격, 비행, 무한한 탄약 및 원자폭탄 생산. 사기 아니야? 전투기, 거위. 거위와 제트 전투기를 합성한 캐릭터 붐바르딜로 크로코딜로와 대립하는 구도로 등장한다. 또한 붐바르딜로 크로코딜로의 형제이기도 하다. 형제이기에 마찬가지로 사람들을 폭격하는 것이 취미. 와, 나빴네 얘랑 얘도. 이름의 S는 Z, Z자로 발음되기 때문에 구시니가 아니라 구진이가 맞다. 자, 이건 뭐죠? 카푸치노 아사시노. 뭐야 이게? 능력, 빠른 속도, 카타나 휘두르기, 은신. 어? 은신! 겁나 좋은 거 아니에요? 봐봐요. 은신하고 리릴리 라릴라가 시간 멈춰도 어차피 안 보이잖아요. 사기네 얘가. 은신이, 은신이 에반데 좀? 벨북인데 은신이. 능력이 카푸치노 <laughs> 암살자 서클렛 이렇게 섞였고요. 요거는 카푸치노 커피에 서클렛, 칼, 그리고 팔다리가 달려있는 암살자 캐릭터. 아, 그래서 속도가 빠른 거구나. 속도가 너무 빨라서 물속에서 너무 빨라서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의 속도를 가진, 어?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일단 아, 이게 나왔네요. 트리피 트로피. 어?
아, 징그러워. 이런 고양이에게 새우를 붙이다니. 트리피 트로피, 얘 뭔데? 밑에 뭐야? 아니, 얘는 또 뭔데? 능력이 이게, 아, 이게 일이고 이게 이네요. 음, 예, 고양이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헤엄, 파동, 해일, 고양이 음파, 물기. 그리고 요게 복식, 변식, <laughs> 폭식의 능력인가? 복식, 변식, 물고기 소환, 파리 조종. 물속에 파리가 없을 것 같이 생겼는데. 자, 모티브가 새우 고양이랑 곰? 아, 고, 곰 파리 있네요. 곰 파, 곰 물고기. 이렇게. 특이하게 이름을 가진 캐릭터가 있는데 새우와 고양이를 합친 이미지와 뚱뚱한 곰과 물고기를 합친 이미지가 이름을 공유하고 있다. 전체 이름은 트리피 트로피, 트리피 트로파, 트리피 트로피, 트리피 트로파 트리파 배라는 지, 뜻을 지니고 있고 아래 뚱뚱한 배를 가지고 있다. 물고기 이미지가 원조이다. 가끔씩 더 주, 두 개체를 별개로 해석하여 뚱뚱한 곰과 물고기를 합친 이미지를 트로파 트리파, 새우와 고양이를 합친 이미지는 트리피 트로피로 별개 취급하기도 하며 실제로는 둘이 이름이 같다. 어? 아주 가끔씩은 이건 뭐야? 모르겠고요. 응? 뭐야 이거? 여러분 이거 뭐예요? 프리고 카멜로. 아이 뭐야. 이거 제가 보니까 이거 낙타랑 냉장고가 신발 찬바람 대백 이게 능력인가? 자, 자신까지 얼러버릴 때도 있대요. 영상에는 얘는 뭐죠? 모르겠지만 이거 해볼게요. 응? 오? 오? 얘 뭐야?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 와, 니타? 니타 브롤스타즈의 음, 정신조장, 공조, 정신조작 에반데? 공중부양, 브레스, 분사, 염력, 염력! 와, 모티스 토, 토성 소발. 토성의 몸통에 사람의 발, 소의 머리를 하고 있는 캐릭터이다. 축제 현장에 나타난다고 하며 한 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아니, 때다마, 아니, 때마다 마치 춤처럼 보이고 사람들을 즐겁게 만들어준다고 한다. 위 위릴리 라릴라와 마찬가지로 싸움을 기피하는 듯한 모습 때문에 브이에스 영상은 적으나 블랙홀 같은 우주 스케일의 능력을 소유한 최상위권의 강자이다. 얘가 제일 센데 얘가 제일 세다고 하네요. 하긴 정신조작이 있으니까. 뭐? 발레리나 카푸치나?
얼굴은 이쁜데 얼 커피 커피 커피에서 살짝 <laughs> 얘는 최약체일 것 같아. 능력이 발레밖에 없어. 머리는 카푸치노이며 분홍색 치마를 입은 발레리나 캐릭터이다. 뭐야 얘는? 모르겠지만 아내로 종이컵으로 된 카푸치노 아사시노 아 달리 머그잔인 것이 특징이다. 음악을 사랑한다. 특이하게도 다섯 가지 이상의 에이아이 사진이 혼용되고 있다. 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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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징그러워. 트롤리메로 트롤리치나. 얘는 소형 똑똑한 두뇌. 얘가 능력이 이렇게 있고, 물고기의 몸통에 고양이의 머리, 사람의 다리 네 개가 붙어있는 캐릭터. 지상에서 움직일 수도 있고 수영도 할 수 있어 똑똑하다고 하다. 얘 뭐죠? 얘 뭐고? 야, 이제부터 그거 능력만 읽어드릴게요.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오딘딘딘딘 둠마 딘딘딘 둠. 와, 진짜 강한 힘과 악력이 니- 능력이 있네요. 얘는 뭐야? 가라마라 만단 만두 둥둥 탁 퉁퉁 퍼쿤퉁. 능력이 불명이네요. 아, 얘 뭐죠? 지라파 첼레스네 비아지노 아케레스테 이렇게 있고, 얘는 이렇게 있고, 요렇게 있고요. 이렇게 뭐야, 타타타타타 퉁퉁퉁퉁퉁퉁퉁 사우르 짜바니 이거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사우르인데요. 이거는 하스 팟 하스 팟. <laughs> 뭐야 이거. 이제 훑어보기만 할게요. 어, 잠깐만, 얘 뭐지? 브루바로니 로리 로리 이렇게 됐고, 탈라발리 페토 블루베리 오퍼투시니. 그, 오 뭐야 얘 그거 닮았네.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얘는 리리리 라릴라 친척인 것 같고요. 얘는 뭐였지? 아, 아니 우리 아 진짜. 오 뭐야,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같은데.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